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함께 읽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다. 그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 사람은 그 빛을 증언하러 왔으니 자기를 통하여 모든 사람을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그는 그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에서나 육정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아멘. 그리스도인 가운데 그 전도에 대한 부담을 갖고 계시지 않는 분들 없으실 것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부담을 갖는 큰 이유 중 하나가 거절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거절을 경험해 본 분들도 뭐 계실 것이고, 거절이라는 반응을 맞닥뜨리게 됐을 때 그 어색함, 그 당황스러움, 아, 그런 것들 때문에 먼저 미리 부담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아, 이와 같은 우리에게 오늘 요한복음의 본문은 저는 격려의 말씀으로 다가오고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참 빛이시며 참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거부당하는 것에 대하여 놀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제대로 증언을 하고 있구나 그렇게 받아들이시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증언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을 경험하게 될 때가 놀라운 것이라고 아, 그렇게 생각하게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 세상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도 거절당하셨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은 어, 우리가 거절당하는 바로 그 증언의 내용이 무엇인, 어, 무엇이고 또 왜 계속 증언해야 하는지를 어, 생각하게 해주는 어, 말씀이에요. 어, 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평생에 걸쳐서 세상 속에 증언해야 하는 어, 바로 그 내용이 무엇인지 알고 또 그것을 실천해 가기를 결단하게 되는 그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오늘 같이 읽은 것과 같이 세례 요한에 대한 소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까지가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소개죠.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에 대하여 소개할 때 그가 증언해야 할 바로 그 빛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이 우리가 기다리던 빛이 아니라고 언급하는 것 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어, 알려진 바로는 일 세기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이 세례 요한을 기다리던 메시아로 여기거나 과대평가했던 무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의 입장에서는 세례 요한의 지위가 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언급하고 지나가는 것이 필요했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어, 사도 요한은 그 세례 요한에 대하여 그는 빛이 아니고 단지 그 빛을 증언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다. 그렇게 정확하게 언급합니다. 어, 그런데 빛을 증언하는 사람이라는 이 정체성은 어, 비단 세례 요한에게만 해당하는 것은 아니죠. 그리스도인 모두에게 해당하는 정체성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어, 우리는 빛 자체가 아닙니다. 오히려 어, 빛의 그 반사체라고 표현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거울이 태양빛을 반사하듯이 그리스도인은 참 빛이신 예수님을 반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반사해야 하는 바로 그 빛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어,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사실 우리가 전하는 것이 바로 어, 이 빛이기 때문입니다. 구 절의 말씀이 그리스도인이 반사해서 세상에 전해야 할 어, 그 빛이 무엇인지를 묵상하도록 도와준 말씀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여기서 주목해서 여러분 보셔야 될 말씀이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이요, 현재 진행형인데요. 어, 그렇다는 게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고 계신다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생각할 때 좀 이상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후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데 어떻게 사도 요한의 때와 같이 빛을 비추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아, 이런 의문 여러분 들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비치는 이 빛이 뭔가, 이게 중요해지는 겁니다. 우리는 앞서 일에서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과 생명과 빛이라는 이 표현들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봤어요. 어, 이 빛은 사람들을 참된 생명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 보자면, 설명해 보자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순종과 하나님과 연합된 삶의 모델, 여러분 이게 빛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그 삶을 통해서요, 하나님과 참된 관계가 무엇인지를 직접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세상에 숨기지 않으시고 누구나 보기를 원한다면 볼 수 있도록 드러내신 거죠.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바로 그 삶, 그 빛을 따라서 어디에 이르게 되는가? 참된 생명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죽지 않는 생명이 아니고요. 하나님과 연합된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의 그 참된 관계 속에서 누리는 풍성한 생명을 경험하게 된다. 그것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우리가 증언해야 할 빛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빛을 직접 이 땅에 오셔서 비추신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십 절과 십일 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가 나와 있죠. 이 세상의 주인이 오셨어요. 그런데 종들이 주인을 알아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아니, 알아보지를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영접하지를 않아요. 부정하고 거절합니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여러분, 얼마나 충격적인 일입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어, 거부당하는 것이 곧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빛에 대한 거부는 여러분 실패가 아니라 그것이 이 죄악된 세상의 본질이라는 걸 증명해 주는 것이죠. 참 빛이신 창조주께서 거절을 당하셨는데 그 빛의 반사체인 저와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거절당하고 거부당하는 것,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그분과의 참된 관계에 대한 회복을 증언할 때 사람들이 거부한다고 해서 나에게 뭔가 부족한 것이 있었는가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절과 거부는 어쩌면 우리가 올바르게 지금 증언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기대와 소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일 사람들이 있다는 그 기대와 소망 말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은 참 빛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어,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특권을 주셨다. 우리가 말로 그리고 삶으로 증언하는 그 빛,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성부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그 참된 관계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증언하는 빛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된 참된 생명으로 들어가는 이 놀라운 특권을 갖게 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와 순종의 삶을 증언하는 사람들로 우리 살아가 보십시다. 그래서 사람들을 참된 생명과 하나님과 연합된 그 참된 삶으로 인도하는 우리의 사명을 지속해 나아가십시다. 오늘도 참 빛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그분의 빛을 이 땅 가운데 비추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비추시는 그분의 사역이 현재 진행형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분의 아름다운 빛을 세상에 소개하고 증언하는 그 빛의 반사체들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그저 하나님과의 이 참된 관계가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를 보여주는 바로 그 증인들로 우리 오늘도 살아가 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를 우리도 증언하는 빛의 반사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을 전할 때 거부당할 수 있고 거절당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주눅들지 않게 하시고 열매에 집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의 열심과 계획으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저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의 삶, 그 순종의 삶이 얼마나 충만한 삶인지, 아름다운 삶인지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